마지막 이제 그 구간의 상단부를 찍고 빠진 캔들이 약 한 세 개로 빠졌네요. 세 개로 빠지고 이제 단기적인 뭐 흐름 자체는 좋습니다. 사만 원이면 지금 이 자리인데 이분도 역시 충분히 매수가는 도달할 수 있는 걸로 충분히 도달할 수 있죠. 왜냐하면 캔들, 이 캔들 때문이죠. 이 캔들 때문에 하락 이후에 어떤 길게 꼬리를 말, 말아올리는 망창의 캔들이 떴고, 이러한 이제 긴 꼬리가 나오는 캔들은 눌림 후에 다시 재상승을 하니까 굳이 손절을 할 필요는 없다, 그렇게 보입니다. 단기적으로 봐서도 여기도, 여기도 마찬가지고, 그죠? 여기도 마찬가지고, 이러한 이제 강하게 지지하는 캔들이 나오면 물론 이제 이 음봉 같은 경우에 좀 길게 떨어졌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이제 되돌림자리를 잡아본다 그러면 일단은 뭐 자유반등자리에 넘겼으니까 어, 약한 그래도 좀 혹시 모르니까 삼만 구천 원 부근에서는 어떤 청산을 해나가시는 게 좋지 않나 그렇게 봅니다. 사만 원 부근까지 충분히 좀 도달할 수 있다 그렇게 보이네요. 이분도 역시 보유 의견 드립니다.